꽃보다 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엄마, 또 유튜브에? 이제 그만 좀 하고 나랑 놀자. 언제까지 할 건데, 어? 엄마는 호두가 중요해, 유튜브가 중요해?
음, 엄마 이거, 엄마 이거 해야 된다니까. 호두야.
그럼 유튜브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? 하, 맨날 인형도 똑같고. 이젠 할머니 슬리퍼도 재미없다. 밖엔 비도 오고 뭐 좀 재미난 일 없을까?
호두야, 잠깐만 기다려봐.
뭔데?
짜자잔! 오늘 밤 호두를 위해서 호두떼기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인형 뽑기로 열심히 뽑고 다녔던 인형들을 모두 방출시켰습니다. 호두 새로운 인형들 구경할 거야.
궁금하니까 빨리 문 열어.
엄마가 인형 새로 세팅해놨는데.
말이 너무 많다. 빨리 문 열어라.
개봉.
와, 뭐가 엄청 많아.
이 호두야, 언니가 작년에 인형 뽑기 중독자였단다.
이야, 이거 돈 좀 썼겠는데?
자, 그럼 지금부터 호두랑 신나게 놀아보겠습니다.
와우, 나이스해.
호두야, 엄마가 던질 테니까 잘 받아.
천천히 하나씩 좀 던져봐. 엄마, 엄마도 받아. 잘 받았어? 나 지금 기분 좋아서 꼬리 섰다. 엄마, 다시 받아.
호두야, 너도 받아.
와우, 솜 날린다. 나는 여기저기 솜 날리고 다닐 때가 가장 기분이 좋더라. 어우, 놓쳤어.
이 호두야, 너가 지금 나를 밟았니?
별이야, I'm so sorry.
인형을 산더미로 쌓아놓고 뭘 하는 거야?
아, 스트레스 풀린다.
호두야, 엄마 봐봐. 먼지가 심하게 날리잖니? 흔들고, 던지고, 또 흔들고.
예, 호두야?
내가 지금 매 영상마다 캐릭터가 이 모양이거든? 협조 좀 부탁한다.
아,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
새해엔 우아하고 교양 있는 캐릭터 만들어보고 싶다.
우리 집은 할머니가 우리 뛰어노르라고 가구도 안 사. 그래서 뛰어놀기 아주 딱이야.
발바닥 소리 좀 줄여보거라.
엄마다. 인형, 인형 파티. 호두야.
도널드 덕, 넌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.
올라프.
엄마, 올라프는 또 언제 뽑았어?
스노우맨. 아우! 호두야, 받아.
올라프는 코부터 뜯고 싶은데. 도널드 덕, 이리 와.
호두, 엄마 그거 줘. 엄마 줘.
싫은데, 메롱.
호두야. 호두야.
언제까지 소란스럽게 할 거야? 난 내일 아침에 뜰 때까지도 놀 수 있어. 와우, 먼지 날린다. 오늘은 일단 티거 한 마리 잡았어. 호두 목말라. 시원한 냉수로 좀 부탁해.